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월 이십일일 여의도 펀드매니저 TV 금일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말 많고 뭐 소문이 무성했던 트럼프가 드디어 대통령에 취임을 했습니다. 취임식 내용은 뒤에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눈에 확 들어온 게 아이알에이법이 폐, 폐지하겠다. 오늘 이차전지 난리가 날 것 같은데요. 오늘 충격이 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좀 듭니다. 그 다음에 저는 또 한편으로는 불확실성이 제거됐다. 네, 뭐 여러 가지 것들이 뭐 불확실성 했는데 막상 취임을 하면서 불확실성이 제거되면서 시장에 오히려 활력을 더 두지 않을까, 주지 않을까, 그렇게 반대로 해석한 거죠. 네, 이제 시장은 하루 이틀 지나면 실적 장세로 이동을 할 것이다. 이렇게 저는 예상을 했습니다. 생각보다도 뭐 특별하게 우리가 예상을 하지 않았던 내용은 없었다. 이렇게 본다면 불확실성 제거로 시장은 나름 강세로 전환할 가능성, 저는 이렇게 보는 측면이 강합니다. 금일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출발해 봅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네, 금일 이제 미국 시장 안 열렸는데 유럽 시장은 모두 뭐 소폭이나마 오름세로 끝났다. 뭐 이 정도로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제 일본, 항생, 중국, 상하이 다 올랐는데 우리만 하락하는 그런 모습은 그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오히려 이 차익 매물이 나왔다. 이 정도로 해석을 하면서 넘어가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특별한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미국 달러 지수가 백팔 점 일공오. 네, 달러 지수는 열렸는데 달러가 약세로 돌아서는 모습. 다음에 원달러도 강세 천사백삼십칠 점 오공, 원달러가 강하게 돌아서는 모습. 네, 이런 것들은 나쁠 것 같아요. 비트코인은 십, 십만 삼천칠백삼십육, 살짝 오르다가 내려오는 모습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더블유티아이는 마이너스 일 점 이구, 칠십육 점 삼구 달러. 오늘 시장의 주요 키포인트를 보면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 상식의 혁명, 미국의 황금기, 트럼프 국가에너지 비상사태를 선포, 석유, 가스 시추를 계속할 것이다. 이렇게 보면 조선주들은 확실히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 강, 관련된 강관주들 뭐 이런 종목들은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트럼프 대관식 기부금이 삼천육백, 삼천육백억 모금했다. 역대 최대이다. 취임식을 앞두고 비트코인 십만 구천 달러를 사상 최고가를 결, 결성을 했다. 뭐 십만 구천이 아니라 십만 삼천 달러까지 내려왔는데, 네, 좀 빠졌습니다. 다보스 포럼 개최, 트럼프 변수속 분쟁 기후 해법 모색. 요즘 다보스 포럼이 힘이 많이 빠진 것 같아요. 별로 그렇게 중요한 회의는 아닌 것 같다. 유럽은행 탄소 중립연합 탈퇴 검토. 트럼프 정책 발맞추기. <laughs> 탄소 중립연합 탈퇴 검토. 이렇게 되면 이게 전기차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 네. 티에스엠씨, 트럼프 행정부에서도 칩스법 지원이 계속될 것이다. 자기들의 어떤 뭐 바람인가 이러지 않을까. 젠슨황은 트럼프 취임식에 안 가고 베이징을 갔어요. 중국 시장이 중요하다.
지금 젠슨황은 상당히 바이든 친화적인 그러한 인물이었는데 트럼프에는 좀 찍혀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앨런 머스크 가만두지 않을 것 같은 거, 이런 면에서 엔비디아는 사면 안 될 것 같아요. 저는 엔비디아는 좀 당분간 조심해야 된다. 티에스엠씨도 좀 조심해야 된다. 두 개는 그렇게 시장이 물론 뭐 빠지진 않겠지만 시장에 V자 반등으로 치고 올라올 것 같진 않다. 오히려 테슬라, 팔란티어, 브로드컴 이 삼박자를 사는 게 최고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먼저 취임사 주요 내용을 요약해보면 국가 에너지 비상사태를 선포했다. 석유를 마음껏 시추할 것이다. 마음껏. <laughs> 여기에 관련된 종목들 뭐가 있어요? 유정용 강관, 다음에 엘엔지를 선을 날려 조선, 그 다음에 인프라 파는 인프라, 이, 이 정도 세 개는 올라갈 것 같아요. 전력기기도 필요할 것 같고, 그린 뉴딜을 종식하고 전기차 의무화 철회, 외국의 관세와 세금을 부과, 인종과 성별에 개입하는 정부 정책을 종식하고 실력 기반의 사회 만들겠다. 코로나십구 백신 의무화 반대에 퇴출된 군인을 복직하겠다. 가장 강, 가장 강력한 군대를 건설하겠다. 자유롭고 주권을 가진 독립적인 국가가 될 것이다. 황금기 이제 시작이다. 글쎄요. 제국이 벽을 쌓기 시작할 때부터, 성벽을 쌓기 시작할 때부터 망한다고 여러 번 이야기했죠. <laughs> 예, 얘는 이제 다음에 정, 할 수 없기 때문에 사 년 중에 이 년이죠. 그 다음에 이 년은 중간선거다. 중간선거는 늘 패하죠. 네, 집권당이 패하는 모습이 있는데 이 년 안에 모든 것, 또한 머스크와의 관계가 가장 중요하죠. 여기서 둘이 conflict 나고 분란 나면은 이 정권은 무너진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취임식이 우리 시간으로 열두 시에 이제 시작을 했죠. 네. 따라서 시장은 오늘 오후장에 가서 흔들릴 가능성, 우리는 오전장에는 이제 장 여러 가지를 보고 오후장에 가서 흔들릴 가능성도 없지만 오늘 취임식 연설에 어떤 내용을 담느냐 이걸 또 해석하는 거에 따라서 오늘 장이 출렁출렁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한국 관련 코멘트나 부정적인 내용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간으로 오늘 밤 나올 각종 행정명령에 어떤 내용이 담아있는가 이것을 뉴스를 타면서 내일부터 시장이 본격적으로 반영되지 않을까. 따라서 한국은 설날이라는 자금적으로 좀 수급이 안 좋은 부정적인 요인과 미국 시장 불확실성이 동시에 겹치면서 어, 좀 짱 보는 장세가 이어질 가능성도 있다. 하지만 오늘 취임식 연설을 봤을 때는 모든 것들이 예상 내 범위 내에 들어왔기 때문에 그렇게 머리 아플 상황은 아니다. 우리가 예상했던 모든 것들이 다 들어와 있는 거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취임 전 상승했던 섹터가 조정을 받는 어제 모습을 봤을 때 새로운 리더가 시장에 출현할 가능성도 존재하나 여전히 우리들의 예상 밖 범위 내에서 행정명령서가 나올 것으로 보이며 특별히 예상보다 더 과한 규제나 제재는 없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다. 이 부분이 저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예상 밖 범위 내에서 연설 내용이 포함이 되어 있다.
따라서 어제 조성을 보인 전력기기, 조선, 반도체, 화장품, 뭐 기타 업종들 오늘 다시 재상승할 것으로 보이나 강도는 그렇게 강할 것 같진 않아요. 전선주 같은 것들. 특히 어제 이제 불확실성 제거라는 명목하에 꿈틀거렸던 이차전지는 좀 조심해야 된다. 접근하는 것이 필요하다. 좀 신중히. 음. 차세대 반도체 소재인 유리기판 중에 에스케이씨와 필옵틱스를 제외하고 어제 이제 오른 종목들이 있는데 이러한 관련 종목과 의료용 로봇이 어제 꿈틀거렸는데 일시적일 확률이 높아 보인다. 따라서 유리기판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목표 가격 도달될 때마다 매도를 해서 이익 실현을 해라. 네. 의료용 로봇 시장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음, 이게 계속 올라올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생각보다는 그렇게 오래 가지는 않을 것 같다. 예, 단기 강한 추격 매수는 비추다. 이들은 바닥 탈출은 충분히 가능하나 V자 반등은 아닐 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돌아오면 전력기기, 전선, 인프라 관련주, 석유, 시추 뭐 이런 거, 정유관, 정유관, 유전관 관련주, 그 다음에 이걸 실현하는 조선, 뭐 기계 이런 쪽이 결국은 시장을 다시 리드할 거. 이차전지는 오늘 좀 두들겨 맞을 확률이 높아 보인다. 다만 불확실성의 해소 이미 예상이 됐는데 생각보다 더 강하게 때렸다는 거죠. 아이알에이법이나 이런 것들은 이런 내용이 숨겨져 있기 때문에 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다. 이렇게 결론을 내보고 싶네요. 오늘 뭐 특별히 더 이상 뭐 크게 할 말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한국은 일월, 일월 수출입 동향, 일월 일일에서 이십일까지 수출입 동향, 한국 지디피 속보치가 내일 목요일에 발표되네요. 삼성전자 갤럭시 언팩 행사, 에스케이하이닉스 실적 발표, 목요일이 좀 중요하죠. 금요일은 비오제이 기준금리 결정, 미국 일월 에스앤피 오백 글로벌 피엠아이 지수, 뭐 이 정도니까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담아놓으시고 이번 주는 좀 찌글찌글 박스권에서 먹고 터지고 먹고 터지고 이 정도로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제 뉴스에 나와 있는 트럼프의 여러 가지 것들, 그 연설 내용들을 한번 자세히 뜯어보면 결국 우리에게 가장 경제적으로 들어오는 것은 석유 시추 마음대로 하겠다, 가스 시추 마음대로 하겠다, 여기에 관련주들, 다음에 아이알에이법을 폐지하겠다, 이런 얘기들이 시장의 가장 중요한 키 이슈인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서 투자의 방향성을 잃어버리신 분들 저희 카페 주소 치고 들어오십시오. 종목 상담이 필요하신 분, 다음에 관심 종목을 올려놨으니까 여기에 들어와셔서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어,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시장에서 다양한 뉴스들이 쏟아질 것 같은데 그것들을 한번 계속 우리 카페에서 올리면서 같이 소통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매달 이십오일 날 한, 한 달에 한번 스터디 모임을 여의도에서 하는데 이번 달은 이십오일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이니까 스터디 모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조선, 제약바이오, 그 다음에 일 분기 투자 전략 이 세 가지로 하니까 우리나라 유명한 애널리스트 분들이 오십니다. 예, 원하신 분들은 밑에 댓글 달아, 달아주십시오. 네, 유료니까 충분히 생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드디어 트럼프 취임을 했습니다. 네, 이제 불확실성의 해소 차원, 그 다음에 이게 지나가고 내용이 별거 없고 우리가 생각하는 범위 내에 있었다라고 치면 시장은 빠르게 실적 장세로 넘어갈 가능성, 이 정도로 시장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날씨가 좀 약간 풀린 것 같습니다. 또 이번 주만 지나면 명절 연휴로 들어가니까 여러분들 건강에 주의하시고 즐거운 모습으로 내일 새벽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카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